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안극수 대표의원입니다. 은수미 시장은 지난 이십삼 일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을 위한 민생경제 종합 대책 일환으로 천육백십이억 원의 시 예산을 투입하는 성남형 연대안전기금 지원책을 발표했는데 그 내용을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일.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취약계층 생활안전기금 지원. 이. 착한 임대인 재산세 감면과 소상공인 경영안전비 지원. 삼. 어르신 소일거리 확대 및 긴급 돌봄가정 일자리 지원. 사. 상하수도료 감면 지원 등 다양한 지원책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집행 과정에서 각 사안별 대응 방안이 독버섯처럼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어 보완점 몇 가지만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째, 선별적 지원 방식에서 나타나는 대상자 선정 시 중복자 검증과 사각지대에 있는 누락자에 대한 구제 시스템이 우려됩니다. 기별표한 화성시나 전주시 사례를 보더라도 지원 대상자에 대한 요건 및 선별 방식, 중복 지원 방지책과 누락자 대한 시스템 구축이 미비하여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성남시 정책도 급조한 졸속 정책이기에 속빈 강정입니다. 둘째, 지원 대상자 처리에 따른 행정 절차도 과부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각 동의 고유 업무인 민원 업무, 선거 업무, 코로나십구 방역 업무 등 현재도 과부하가 걸려 있는데 추가로 안전기금 지원 업무까지 또 주어진다면 인력을 보강해도 전문 인력이 아니기에 행정복지센터는 대혼란이 초래될 것입니다. 특히 신청자 상담, 서류 절차 안내, 비대상자들이 빗발치는 항의와 집단 행동으로 행정력 또한 무지막지 낭비될 것이 자명합니다. 셋째, 기예산을 무모하게 충당한 방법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재난관리기금 사백칠십 원까지 지원체계에 충당시켰는데 철마다 다가올 여름철 풍수해와 겨울철 설해가 닥쳐왔을 때 재난기금 고갈로 재해 현장의 긴급 복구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코로나십구 정국이 벌써 삼 개월째입니다. 그동안 누적된 상가 임대료와 셋방살이 월세도 낼 수 없는 은수미표 일회용 지원책은 총선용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사진 보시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뒤 국민이 갚아야 할 나라 빚이 백조 원, 국가 빚도 구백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은수미 지방정부도 이번만큼은 빚을 내서라도 코로나십구로 삶이 무너져 내린 자영업자, 소상공인, 취약계층 등 성남형 긴급구호 자금을 통크게 확대시켜 과감하게 지원해야 합니다. 지금 붕괴된 상권과 민심은 거북이 등짝처럼 갈라지고 찢어진 참담한 현실 앞에 천육백십이억 원의 민생경제 살리기 부행책은 조족지혈 정책입니다. 일회용이 아닌 삼 회 지급 재원 확보 방안을 본의원이 제시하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일. 일조 원대 판교 구청사 부지 매각 금액 중 일부금 전용. 이. 대장동 에이 텐 블록 매매대금과 위례건설 수익금 이천억 원 전용. 삼. 이천이십 년 축제성 예산과 불효불급 본예산 삭감 후 전용. 사. 지방채 이천사백 발행을 삼천억으로 상향조정 후 전용. 오. 유월 말에 결산될 순세계 잉여금 삼백사십오억 원을 전용. 육. 상하수도 특별회계 이천백팔십억 원과 공영개발 특별회계 구백십억 원을 중앙정부와 협의해 상위법 개정 후 일부 금액 전용. 본의원이 제안한 재원 확보 총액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금액 중 삼천이백이십사억 원을 긴급 추경에 확보하여 대상자들께 세 번까지 지원해야 합니다. 성남시 재정자립도 육십사 점 육 퍼센트, 경기도 최고의 도시답게 전국 최초 최대 금액을 지원해 새 역사를 쓸 것을 또 한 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